스마트폰강사 자격증을 취득한 후 강사 활동을 하다 보면 다양한 장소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스마트폰 강사님들이 활동하는 곳은 노인복지관, 종합사회복지관, 평생교육기관, 도서관, 퇴직 은퇴하신 중장년 교육, 장애인 교육기관, 디지털 문해교육 현장, 대한노인회, 경로당, 마을회관 등 매우 다양합니다. 각각의 장소에 따라 참여 인원 연령층, 참여 인원 성비율, 수강생의 정보와 교육 수준, 원하는 교육 내용, 빔, 티비, 와이파이 등의 교육시설이 다른데요. 이 영상에서는 제가 다년간 어르신 노인 스마트폰 활용교육 강사 일을 하면서 느낀 점, 그 중에서도 경로당 마을회관 스마트폰 교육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의 내용을 올려봅니다. 스마트폰 교육 장소에 따라 달라지는 것에는 참여 인원의 연령층 및 성비율, 강사비, 수강생의 정보와 교육 수준, 원하는 교육 내용, 빔, 티비, 와이파이 등 교육시설 등입니다. 마을회관 스마트폰 교육 특징. 여기서 말하는 마을회관이란 지방의 읍면에서 농업이나 어업을 주로 하는 곳에 위치한 회관을 말합니다. 시골이라고 할 수 있고요. 스마트폰 강사님들이 수업하기에 어려워하는 교육 장소 중 하나입니다. 각각의 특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참여 인원 연령층 및 성비율, 강사비. 현재 시골의 마을회관에는 신체적으로 불편하여 일을 못하시고 시간이 있으신 팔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이 모여 계신다고 봅니다. 농사일을 할 수 있는 칠십 대 분들은 농한기가 아닌 이상 매우 바쁘십니다. 제가 해본 시골 마을회관 교육 중에서 스마트폰 교육 의뢰가 오는 경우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노인회장님이나 이장님, 부녀회장님, 주민자치회 등 마을의 리더분들이 어르신들을 위하여 신청하거나 지자체에서 찾아가는 정보화 교육, 배달 강좌 등으로 신청하는 경우입니다. 강사비는 보통 두 시간에 칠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 이런 경우 대부분 농번기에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서 신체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육십 대나 칠십 대 분들은 참여를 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주로 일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회관에 나오시는데 신체적으로나 인지적으로 두뇌를 사용해야 하는 스마트폰 교육은 시골의 고령층 어르신들에게는 배우고자 하는 의지와 달리 잘 되지 않아서 호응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스마트폰 강사님들이 수업하기에 어려운 환경이라고 볼 수 있지요. 두 번째는 농어촌 지역발전 사업, 마을 역량 강화 교육, 공동체 활성화 사업, 기초생활 거점 지원 사업 등 농어촌 컨설팅 사업을 하는 회사에서 프로그램을 만들어 스마트폰 강사를 초빙하는 경우입니다. 이 사업에서 받는 스마트폰 교육 강사비는 인재개발원 기준 이 급이나 삼 급 기준으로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사비는 두 시간에 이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 원고료, 교통비 등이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교육은 대부분 농한기인 일월이나 이월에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서 마을의 젊은 층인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분들도 많이 참여하십니다. 바빠서 스마트폰을 활용한 정보화 교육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우 귀한 교육이기 때문에 호응도도 높습니다. 당연히 스마트폰 강사님은 수강생들이 만족할 수 있는 교육 내용으로 잘 선별하여 가지고 가야 하겠지요.
마을회관 수강생의 정보화 교육 수준. 스마트폰 교육을 위해 모이신 분들의 정보화 교육 수준에 따라 교육 내용이 달라집니다. 마을회관에서 교육 의뢰가 들어오면 꼭 참여하실 분들의 연령층을 확인하고 총 교육 시간은 얼마나 되는지, 원하는 교육 내용이 있는지, 프로젝터 빔이나 티비가 있는지, 와이파이가 있는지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시골 마을회관 스마트폰 교육에 참여하시는 분들 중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정도의 분들은 카카오톡 사용법, 카메라나 갤러리 사용법, 유튜브 보는 방법 정도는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네이버 밴드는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야 하는데 잘 몰라서 못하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마을회관 노인 스마트폰 교육에서는 앱 설치 및 정리나 문자메시지 보내는 방법부터 카카오톡으로 사진 보내는 방법 등 기초적인 교육이 필요한 분들도 많으십니다. 귀농하신 분들은 농업기술센터 등에서 각종 에스엔에스 마케팅 방법을 배우고 유튜브 업로드를 위한 동영상 제작까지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반적인 노인 고령층 스마트폰 교육 대상자들과는 수준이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젊은 분들은 노인, 어르신들과 같이 교육을 받아도 괜찮은지 확인한 후 참여하도록 안내합니다. 원하는 교육 내용, 강의 계획안. 스마트폰 교육을 위해 참여하신 분들의 정보화 교육 수준에 따라 교육 내용이 달라집니다. 마을회관에서 교육 의뢰가 들어오면 꼭 참여하실 분들의 연령층을 확인하고 총 교육 시간은 얼마나 되는지, 원하는 교육 내용이 있는지 확인한 후 강의 계획서를 작성합니다. 일 회나 이 회 정도의 특강에서는 와이파이를 사용하지 않는 내용으로 이론과 적절한 실습으로 구성된 스마트폰 교육 계획안을 구성합니다. 오 회 이상의 교육에서는 일 회차나 이 회차에 수강생들이 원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파악하여 교육 내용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마트폰 교육 강의 계획안은 항상 교육 전에 기관에 전달되어야 하기 때문에 강의가 시작되어야 알 수 있는 교육생들의 수준이나 교육생들이 원하는 교육 내용과 다를 수 있습니다. 가령 교육생 사정에 따라 카카오톡으로 사진 보내기 교육을 오 회 내내 복습하며 진행했더라도 강의 계획서에는 세부 내용을 적는 등 회차별 차별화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을회관 교육에서는 휴대폰과 스마트폰의 차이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투지폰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스마트폰 교육에 참여하지 않도록 안내합니다. 투지폰 사용자나 아이폰 사용자가 계시면 강사는 강사대로 힘들고 수강생은 수강생대로 만족도가 떨어집니다. 프로젝터 빔, 텔레비전, 와이파이 등 교육시설, 마을 역량 강화 사업 등 컨설팅 사업의 경우 기관 담당자가 휴대용 빔과 스크린, 노트북, 간식을 들고 참여하는 수업에서 강사는 강의안이 담긴 유에스비만 가지고 가도 됩니다. 유튜브 참고 영상이 필요한 경우 강사의 핫스팟을 연결하여 기관 노트북에 미리 열어놓습니다. 하지만 강사 본인의 노트북을 사용하면 미러링, 핫스팟, 카톡 피씨 버전, 클라우드 사용 등 편리한 점이 많습니다. 기관에서 노트북을 가지고 온다고 해도 만일을 대비해 강사 본인의 노트북과 에이치디엠아이 연결선, 젠더 등 평소 수업에서 사용하는 도구를 가지고 가면 든든합니다. 기관에서 빔이나 스크린, 노트북을 제공해주지 않는다면 강사의 노트북과 에이치디엠아이 연결선으로 마을회관의 텔레비전과 연결하면 됩니다. 연결한 후 텔레비전 리모컨의 외부 입력을 눌러서 해당 에이치디엠아이를 선택하여 노트북 화면을 텔레비전으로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회관에 빔도 없고 텔레비전도 없다면 강사는 수업 내용을 복사하여 나눠드리고 프린트물을 보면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휴대폰 교육이 아닌 스마트폰 교육이고 카카오톡 교육을 하더라도 인터넷에 접속해야 하는데 어르신들 중에는 모바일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은 분들이 많으십니다. 따라서 마을회관 교육에서는 와이파이가 있는지 여부를 꼭 확인하시고 강사님이 무제한 데이터를 쓰는 경우 핫스팟으로 데이터를 나누어 쓸 수 있지만 그런 경우 수강생이 열 명 이상 넘어가면 연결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어서 강사의 미러링 등이 끊길 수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인생 백 세 시대가 되고 디지털 사회로의 전환이 가속화됨에 따라 고령화 사회에서 스마트폰을 활용한 정보화 교육은 앞으로도 꾸준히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국가적으로도 디지털 격차 해소와 디지털 문해교육, 디지털 문맹 탈출을 위해 지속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령화 시대, 디지털 시대의 디지털 문해교육, 스마트폰을 활용한 정보화 교육에 앞장서시는 전국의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선생님들, 스마트폰 강사님들 화이팅입니다.